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말이 아닌 삶으로 사랑하십시오. 사랑은 말로는 쉬워도 삶으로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말로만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라 사랑을 행동으로 살아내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사랑은 큰 일이 아니라 작은 행동에서 시작됩니다. 가까이 있는 친구 하나, 그 마음 하나를 향한 작은 사랑의 움직임이 하나님의 빛이 됩니다. 주님, 사랑을 먼저 가르쳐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제 마음과 생각과 행동이 주님이 보여주신 사랑을 닮아 말보다 삶으로 사랑을 드러내게 하소서. 제가 작은 친절 하나, 따뜻한 말 한마디라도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오늘 친구를 위해 기도합니다. 그 마음속에 사랑받지 못했다는 상처가 있다면 만져주시고, 누군가의 행동 때문에 굳어버린 마음이라면 주님의 사랑으로 다시 녹여주옵소서. 제가 보내는 작은 메시지, 짧은 안부, 미소 하나라도 주님이 그 친구에게 하시는 진짜 사랑의 행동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오늘 제 삶 속에 사랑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한 작은 행동도 주님은 귀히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말만으로 사랑하지 않게 하시고 내일도 진실함과 행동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